중생들은 항상 번뇌롭고 욕심과 무명으로 덮여있기 때문에 진리를 알지 못합니다. 생각이 거꾸로 뒤집어져 갖고 뭐가 진리인지를 몰라요. 가짜를 진짜라 하고 진짜를 가짜라고 하고 부정한 것을 깨끗하다고 생각하고 깨끗한 것을 부정하다고 생각하고 나 없는 것을 나 있다고 생각하고 나 있는 것을 나 없다고 생각하고 즐거운 것을 괴로움으로 헤아리고 괴로움을 즐거움으로 헤아리고 중생들은 전부 다 거꾸로 생각합니다. 신구의 삼업으로 짓는 말하고 행동하고 안고 하고 하는 것들이 전부 다 허접하고 다 가짜입니다. 가짜. 이 세상은 온갖 고통이고 덧없고 무상하고 그래서 사법인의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고고, 열반적정, 열반만이 번뇌의 불이 꺼진 것만이 영원한 행복이다. 번뇌의 불이 꺼진 것이 어디냐? 극락세계입니다. 극락세계. 극락세계는 어부와 청부가 이리 우리 사바세계처럼 상계육도처럼 번뇌가 흘러나오는 유위법이 아니에요. 극락세계는 무의 상락아정, 진실로 나이고 참으로 즐겁고 변하는 것이 없고 부정한 것이 없고 하기 때문에 중생들은 도저히 극락세계를 극락세계는 중생들의 경계의 대상이 아닙니다. 관찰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고. 우리가 염불하면서 세상이 없다 하더라도 염불하는 그 자체가 우리 입에서 육자명호가 나오고 극락세계를 믿고 아미타불 스님을 신뢰하고 염불한다는 그 자체가 덧없는 상스러움이요 불가사의한 공덕을 창출하는 수행이란 걸 알아야 돼. 아무나 염불하는 게 아니야. 전생에 부처님께 불전에 닦아놓은 지극한 공이 있고 깊은 공덕이 있고 지혜롭고 착한 마음이 있어야만이 이 염불법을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지극히 극락 발언을 하고 염불을 해서 극락왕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얼간이 바보였던 중생들은 극락세계 있는데 전혀 그런 사실을 몰라. 이 세상이 영원하리라 생각해. 이 우리 인간 세상은 다 인연으로 이루어진 법이야. 인연으로 이루어진 법은 인연이 다 없어져 버려. 그건 있다고 말할 수도 없고 없다고 말할 수도 없어. 인연을 따라 일어났다 인연을 따라 멸해가니까 모든 것이 더럽고 괴롭고 부정하고 괴로움이고 진실된 내가 없단 말이야.
이 세상은 온통 가짜야, 가짜. 빨리 우리는 아미타 부처님께서 세우신 홍수의 원력, 이하 백도의 향길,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우리를 파견하고 발견하시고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를 호환하시고 초원하시는 그 길을 따라 우리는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30대 40대 번역한 자료들이 억수로 많아요. 염불경, 연정보감, 정토 11원, 정토 학문 막 무수하게 지금 있습니다. 그거는 선도선생님 가르침은 아니지만 그러한 파일들을 자기가 그 공부를 하면요, 정토를 이해하는데 엄청난 공부가 되는 거예요. 내가 오부군을 만나서 대만의 오부군이 모든 정토 논서 가운데 최고라는 것을 왜 알게 됐느냐 하면은, 그 전에 내가 순수 정토문은 아니지만 일반 정토문 글들을 많이 번역했거든. 여러분들 앞으로 내가 그거요, 이게 20년 30년 뭐 전에 번역한 거라서 조금만 손을 봐갖고 여러분들한테 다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님이요 하루아침에 정토를 이해하게 된 게 아니야. 그동안 내가 성도문 공부도 많이 했고 참선 공부도 했고 일반 정토도 내가 많이 공부를 했어. 듣고 배운 게 억수로 많아. 그 내가 몸이 많이 아프고 난 뒤에 내가 선도의 가르침을 만났지. 그 선도의 가르침을 딱 보니까 선도의 만치마지 정토에 대해서 정확하게 구명하고 정론을 펼치고 프레임을 완성해서 우리들에게 정토를 확실하게 전수하는 분은 없더라고. 그래서 내가 역대 조사님, 혜원조사로부터 인강스님까지 훌륭한 스님들이 많이 계시지만 선도에서는 당연히 군계일학이야. 다른 스님들은 다 닭이라 하면은 선도의 스님은 두루미 백학이란 말이야. 백학 공작이란 말이야. 다른 스님들은 못 따라가. 선도의 스님 가르침만 제대로 이해하면은 딴 정토 논수가 필요가 없어. 그러고 현 시점에서 작금에 가장 훌륭하신 스님이 누구냐? 대만에 계시는 해자 정자 스님이야. 그분은 이 선도선 가르침에 대해서는 이 지구상에서 최고 가는 분이거든. 그래서 나는 그분이 인강조사님을 이을 제19대 정토종 조사라고 봅니다.
염불을 <laughs> 열심히 해야 되겠다. 나는 죽을 때까지 불칠에 매달려야 되겠다. 이제 이런 공부는 어느 정도 했으니까 나는 막 이제 죽기 살기로 염불을 할 거예요. 염불을. 염불하면 한없이 즐거워. 이것은 염불하는 길은 가장 정당한 길이고 바른 길이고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권하는 길이고 아름다운 길이고 내가 생사에서 해탈하는 길이고 내 자신의 괴로움을 없애는 길이고 이보다 더 훌륭한 건 없어. 그래서 나는 부질없고 허접하고 한 세상의 모든 반연을 내려놓고 오로지 육자명호에 매달리고자 하는 거요. 응? 죽는 그 순간 아미타 부처님이 오시갖고 나를 맞이하고 영접할 수 있도록 내가 미리 미리 부처님한테 낙점을 받고 부처님한테 잘 보여야 된다 이 말이요. 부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뭐냐? 자기 이름을 불러주는 거요. 그래야 그 이름 불러주는 중생을 극락세계로 부처님께서 안치하고 데려갈 수가 있는 거요. 염불하는 중생을 부처님께서 아미타 부처님께서 가장 좋아하신다 이 말이요. 딱 뭐 부처님한테 절하고 뭐 공양 올리고 찬탄하는 것도 좋아하지만은요, 염불하는 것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구도를 위해서 세우신 보는 원력이야. 염불을 하면은 아미타 부처님이 그 중생을 구도해 줄 수가 있단 말이야. 부처님께서는 항상 십법계의 중생들이 염불 하는가 안 하는가를 관찰하십니다. 딱 부처님 내다망에 염불하면 딱 걸려들면은 부처님께서 딱 기억해 놨다가 죽을 때 그 사람을 혼신을 딱 받아갖고 극락세계 직입으로 진실부터 극락왕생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요 바보 맹꽁이 같은 중생들은 불교도 제대로 모르고 이시도 모르면서 인과를 부정하고 극락세계도 부정하고 믿지도 않고 죽은 마음대로 찌끄리거든. 요 바보 같은 중생들, 요 불쌍한 중생들 어찌 알거나. 아휴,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되니까. 복이 없는 걸 어떻게 해? 이 좋은 대법을 이 최고하는 가르침을 줘도 받아들일 그런 인연이 없어. 좋은 음식 먹으면 뭐해? 소화도 못 시키는데. 중생들이 딱 그런 꼬라지야. 주거복에는 극락 가는 분복이 없기 때문에 염불을 가르쳐줘도 염불하면 극락 간다고 해도 안 믿어.
이 세상 뭐 잘 먹고 잘 살면 그게 제일 행복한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인과법을 몰라. 내가 착한 일을 행동을 하면 복을 받고 나쁜 일을 하면 악을 받고 염불을 하면 극락 간다는 그런 걸 아무도 몰라. 그래서 내가 중생들을 축구 바보 쪼다 개돼지 같은 중생들이라고 하는 거야. 개돼지가 뭐야? 이치를 가리지 못하면은 사람 껍데기를 덮어쓰고 있어도 짐승하고 똑같은 거야. 짐승이 별반 뭐 달리 있는 게 아니야. 사람으로 태어나도 행동을 사람답지 하지 못하고 사람의 수준에 미달되면은요, 그게 바로 개돼지야, 개돼지. 요즘은 개돼지 같은 인간들이 너무 많아. 지 자신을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사출서에서 기법 이종신심을 이야기하는 거야. 너 자신을 알아라 이거야. 내 자신을. 내 자신이 어떤 인간인가를. 지 자신을 주제를 파악을 못하니까 지가 스스로 뭐 노력해서 성불하겠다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그래. 중생들은 참선하면은 어느 정도 마음이 맑아지겠지만 절대로 자리고서는 성불 못해, 바보들아. 성도면 내려놔야 돼. 오로지 아미타 부처님께서 세우신 이하벽도의 한길 염불왕생원. 응? 네, 너희들 염불하면은 너희들을 건져줄 수 있는 역량을 내가 세자장 부처님 앞에서 서원하고 5급을 동안을 사유하고 중생들의 문제점을 다 관찰했다는 거야. 중생들의 문제점을 다 알게 됐다는 거야. 저 번뇌 많은 중생들, 저 어리석고 저 업이 많은 중생들을 위해서 부처님께서 법장비구 인지보살 계실 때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들의 죄가 다 녹아내리도록 조재영과 오랜 세월 그 어떤 부처님은 그 어떤 보살도 나아갈 수 없는 길을 부처님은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들의 죄를 상환하고 갚기 위해서 그분은 그 오랜 세월 동안 수행하신 것이요. 그래서 그 수행의 공덕을 완성하시갖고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 소리에서 우리에게 하사했는데, 이 어리석은 중생들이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 속에 담겨있는 깊은 뜻을 몰라. 그러니까 맹꽁이 같은 소리는 하고 헛소리를 찌꺼리고, 지금 또 불교를 부처님 법 안에 들어가 있으면서 부처님 법 안에 들어가 있으면 부처님 법을 제대로 몰라. 껍데기만 쭉쭉 빨고 앉아서 알맹이를 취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세상에 와서 불교를 믿는다는 것은 복을 닦아서 선도에 태어나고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야, 이 사람들아. 다시는 생사가 끊어진, 원래 우리들이 말하는 제일이 우리들이 갖고 있는 진성의 그 자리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처음도 없고 마지막도 없고 부모도 없고 자식도 없고 남녀도 없고 시공이 끊어진 곳이요. 부처님께서 비록 열반하신다고 말하지만 부처님께서 열반하시는 그 경계는 부처님과 부처님만이 아는 것이지 중생들은 알 수 있는 경계가 아니야, 이 바보들아. 응? 우리는 오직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세우신 맹세하신, 응? 내가 너희들의 죄업을, 너희들의 갚아야 될 채무를 내가 다 상응하겠다는 거야. 부처님이 다 대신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부처님 말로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오랜 세월 조제연거 어느 어떤 부처님 어느 보살도 나갈 수 없는 그 오랜 세월을 부처님 우리를 위해서 수행을 하신 거요. 그러니까 그 수행이 완성돼서 벌써 시급 전에 그래서 극락세계를 시설하시고 번뇌가 없고 가장 좋은 이상향 Western Paradise Utopia, 전혀 문제점이 없는 우리들의 고향을 완성하시고 우리들을 그것에 오시라는 거요. 이 사바세계에서는요, 우리가요 아무리 노력해도요 절대로요 생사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우리는 바로속기 극락세계로 나아가서 아미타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법을 청문하고 빨리 이 생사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이요. 우리가 불교를 공부하는 궁극적인 뜻은 극락왕생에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지 아무리 딴 불교 공부를 많이 하고 뭐 수행을 해도요, 극락왕생하지 못하면 다 헛방이 헛방 헛방이란 말이야. 그걸 도라미타불이라는 거야. 도라미타불. 응? 어? 아휴, 모르겠어. 중생들은 맹꽁이 바보들이니까. 그 중생들의 품성이나 역량이 그거밖에 안 돼. 사람은 지 생긴 대로 놀고 지 가진 대로 놀고 지 딱 능력에 맞춰서 놀거든. 지 꼬라지가 그러니까 맨날 그렇게 사는 거야. 늘 다툼을 하고 남과 치고받고 싸우고 더 가지려고 아기처럼 막 아우성을 치다가는 다 죽어서는 지옥으로 지옥으로 저 아기로 저 축생을 태어나서 또 고통을 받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고통은 영겁토록 끊임없이 계속 이어지는 거야. 하루빨리 우리는 결단을 해야 돼. 이 번뇌가 흘러나오는 위보를 끊어버리고 영원한 대자유인 상락아정으로 이루어진 무위열반의 경지를 취득해서 다시는 고통이 없는 곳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사바세계는 문제 덩어리야. 내가 유튜브에 중생들의 삶, 중생들이 어떻게 사는가 썰이라는 게 있거든. 들어보면 중생들은 막 번뇌 그 자체도만 막 서로 이기심 때문에 서로 막 더 가지겠다고 아우성 치고 막 서로 모함하고 헐뜯고 서로 각을 세워 치고 하다가 끝에는 다 알 수 없는 곳으로 가가 나 뒹굴고 떨어져 버리더만. 아이고 바보 같은 중생들, 이 삶이 다 허한하고 가짜고 부질없고 더럽다는 것을 빨리 깨달아야 되는데, 그래서 결단을 해야 돼. 오로지 아미타 부처님께서 세우신 저 이야백도의 한길 초세의 본원력에 의지해서 이 생사를 빨리 벗어나고자 노력해야 되는 거야. 염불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에 온통 나의 뭔가 마음을 다 던져버려야 되는 거야. 응? 어? 육자명호는 염불하는 거 외에는 다 잡념이고 망상이고 다 번뇌야, 번뇌. 응? 어? 번뇌를 갖고는 생사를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걸 알아야 돼. 어? 번뇌를 내려놓았을 때 우리는 우리의 청정한 우리들의 진여자성 그 자리, 일체 모든 삼라만상이 일어나기 이전의 그 자리, 어? 어? 만법이 일어났지만 그 하나로 돌아간다 했잖아. 그 하나가 하나로 되어 있는 거, 어? 그것이 어디겠어? 어? 어? 그게 바로 극락세계야. 극락세계 가면은 어? 우리의 궁극이야, 궁극. 최종적으로 가야 될 가장 아름다운 곳이란 말이요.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의지하고 기대해야 될 가장 위대하고 훌륭한 불이라는 걸 알아야 돼. 아미타 부처님보다 더 높고 더 거룩하고 선이 깊고 공덕으로 가득 찬 부처님은 없어. 아버지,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을 부처님의 왕이라 하는 거요. 어? 아, 쪼다리 바보 같은 중생들. 불교 속에 있으면서도 불교 송충이가 돼갖고 늘 복이나 빌고 기복이나 하고 유행이나 바라고 오욕나게 집착하니까 그게 도가 되겠어? 어? 어?
이 더럽고 추잡하고 애욕덩어리, 번뇌덩어리, 이 사바세계를 미련 없이 잘라내 버려야 되는 거야. 그러려면 빨리 이 사바세계 모든 반연을 내려놓고 오로지 염불에 집중해야 된단 말이야. 아이, 내 말 뭐 알아듣겠다 할 수 없지 뭐. 나도 아무리 가르쳐주다가 중생들은 어쩔 수 없어. 아이고, 중생들은 중생들이 뭐 말이 궁하면 우리는 중생이니까 뭐 그렇죠. 그래, 네 자신이 합리화하고 그렇게 살아. 연겁토록. 그 육도에 나 뒹구면서 온갖 고통을 받으면서 지렁이가 되고 올빼미가 되고 지옥 떨어져 짝두 밑에 깔려갖고 목이 댕강 달라가 기름에 볶이고 말이야. 불이 타들어가고 해도 아우성을 칠 때 그때 후회해도 소용없어. 우리는 빨리 이 원수 같은 상계육들을 빨리 벗어나야 돼. 오로지 벗어날 수 있는 상계육들을 벗어나는 키, 빗장문은 육자명호에 있다는 걸 알아야 돼. 나무아미타불에 오로지 힘쓰고 노력해야 된단 말이야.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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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아, 8월 1일부터 7일까지 불칠을 합니다. 생각 있으신 분은 저한테 전화주세요. 여러분들하고 정락가는 결정적인 인연을 심고 싶어요. 5분 불칠에 8월 1일부터 7일까지 정말로 나는 내 목숨을 떼바치고 정말 정갈하고 정숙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염불할 것입니다. 부처님, 저를 받아주소서. 이 죄 많은 수마지를 받아주소서. 저는 죄업덩어리, 번뇌덩어리, 애욕덩어리, 어리석음의 덩어리지만 당신의 힘에 의지해서 극락왕생하고 성불하고자 합니다. 부처님, 저를 어여삐 생각하고 저를 극락으로 제비납소서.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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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아, 옆에 지금 연밭이 있습니다. 연꽃이 지금 막 피어 있는데 밤이라서 지금 잘 안 보이지요? 아, 예, 연밭이 지금 연밭 옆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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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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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아, 절에 다 왔습니다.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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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